조정에서 원병을 보냈다면 당연히 세자 저하께서 지휘를 하시는 게 순리가 아닙니까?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저하께서 큰 공을 세우신다면 청국에서도 더는 저하를 인질로 잡아두지는 못할 겁니다.
하오나 마마,
지금 당장 도성으로 가세요. 전하를 만나 뵙고 윤허를 받아오세요.
전하의 윤허를 받는다 해도 청국에서 허락을 하겠습니까?
청국의 허락은 내가 받아오겠습니다.
부인,
아무 말씀 마세요. 아버님께서 생각이 있으셨다면 먼저 그렇게 하셨을 겁니다.
부인!
삼 년이 넘었습니다. 저하께서 볼모로 잡혀와 계신 지가. 대체 아버님께서는 언제까지 저하를 만주 땅에 내버려 두실 작정이십니까?
빈궁마마께서 무슨 일로 언성을 높이셨는지요? 심양관에서 일어나는 일을 하나도 남김없이 전하라는 어명...
자네는 몰라도 되는 일이야!
어떻게든 도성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저하의 자리를 지킬 수가 있어요.
내가 여기 있어야 아버님께서 그 자리를 보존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국에서 아버님을 믿어주겠습니까? 땅바닥에 머리를 찍고 이마에 피를 흘리시던 모습을 생각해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겠습니까? 그 치욕을 씻을 날을 손꼽아 기다리실 게 아닙니까? 나는 부인, 나는 만주 땅에 고원이 돼도 좋습니다. 아버님만 지켜드릴 수 있다면 말입니다.